자, 이거 보자. 수능이죠, 그쵸? 작년 수능인데, 내가 정의 잘 쓰고 그냥 여러 가지 도형 성질 쓰면 그냥 나와요. 근데 침착해야 돼요. 이런 거 실수 좀 많이 하니까. 그리고 좀 따로 떼서 그리는 미덕을 좀 보이세요. 근데 여기가 지금 A고요. 그다음에 여기가 B죠, 그쵸? 이 점에는 점이 이렇게 있어서 얘 중점을 내네요, 그쵸? 중점 이렇게 중점이고, 그 다음에 얘를 1대 3으로 내분하는 점을 R이라고 하자. 1대 3이니까 그러면 여기를 별로 둘까? 그럼 여기는 3별로 둘까? 아, 그럼 별이 3이네. 아, 그럼 여기 3이네, 그쵸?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가 천천히 3이고, 자, 근데 또 여기서 루트 5고 여기 9고, 그쵸? 여기 루트 5라고? 오케이, 알았어. 자, 그러면은 여기서 웬만하면 이 안에서 보지 말고요. 떼올게요. 이렇게 떼와서 볼게요. 떼와서 보시면요. 지금 이 길이가 뭐냐면은 초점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c제곱이죠, 그쵸? 초점 공식 써놓고요. 얘가 2c죠, 그러면, 그쵸? 그런 다음에 지금 이 길이가 몇이에요? 이 길이가 몇이냐? 뭐야? 3, 12. 아까 9였으니까 12죠, 그쵸? 12고요. 그 다음에 중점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어서 여기 직각이죠, 지금, 그쵸? 그 다음에 뭐 이 길이를 이제 몇이라고 잡을까? 별로 잡고, 그럼 이 길이도 별이라고 잡을까? 아, 별 여기 아까 한번 썼는데 T? T라고 잡을까? T, T. 그러면은 이거 더하기 이게 장축의 길이니까 2t 더하기 12가 장축의 길이인 2a죠, 그쵸? 이렇게 하나 침착하게 구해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아직 우리가 여기 루트 5라는 거를 아직 안 썼죠, 그쵸? 여기 루트 5고 여기가 아까 몇이었어요? 3이었나? 그쵸? 3이었죠, 그쵸? 그럼 여기서 피타고라스 한 판 해주면은 9는 t제곱 더하기 5 이렇게 되죠, 그쵸? 절대 자만해서는 안 돼요, 이런 문제 풀 때. 이렇게 되는데, 아, 그럼 t가 2네, 그쵸? 아, t가 2구나. 그럼 t가 2면은? t가 2면은 2, 4, 16. A는 8이네. 그쵸? A가 8이야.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할 수 있지? A가 8? A가 8. 다 한 것 같은데 이제 뭐 남았냐? B 구하면 되네, 그치? B는 이제 어떻게 구하지? B는 여기서 이제 구해야 될 것 같아. B는 결국에 여기서 C를 찾아야 B가 나올 것 같죠, 그쵸? 여기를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지금 T가 2니까 여기가 2고 여기가 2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이걸 쓸래요. 여기서 여기를 이렇게 세타라고 보시면요. 세타라고 보시면 코사인 세타가 뭐예요? 코사인, 그러니까 길이의 정보가 더 많을 땐 항상 J 코사인이 짱이에요. 일단 코사인 세타가 3분의 2죠, 그쵸? 3분의 2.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왜냐면 이 작은 삼각형에서 봤을 때 3분의 2예요, 그쵸? 근데 큰 삼각형에서 봤을 때, 큰 삼각형에서 봐버리면은 이제 J 코사인이 2 곱하기 코사인 세타 3분의 2 코사인 세타는 2 곱하기, 자, 이 길이 4 곱하기 이 길이 12죠. 그쵸? 분의 16 플러스 144 12의 제곱 마이너스 4c제곱 이렇게 되죠. 그쵸? 그러면은 여기서 천천히 천천히 달려주시면은 3 약분해서 4 되시고요. 그럼 16, 32, 32 갖다 곱해주시면 64 되시고요. 그쵸? 그럼 64는 160 마이너스 4c제곱 이렇게 되시고, 그럼 4c제곱이 96 되시고 4 나눠주시면은 24 되시죠. 그쵸? 맞지? 24. C제곱이 24야. 그럼 C제곱이 24면요, A제곱은 64고요. 그럼 B제곱이 40이네요. 그쵸? 아, B제곱이 40이고 A제곱이 64니까 더해서 104. 천천히 침착하게 최대한, 알겠죠? 뭐 다른 풀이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냥 내가 제일 선호하는 방식, 내가 항상 가르칠 때 쓰던 방식을 썼어요.